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을 상승시킬 겁니다. 그것도 이십육 년에 엄청 크게 말이죠. 관련 뉴스나 소식도 없는데 대체 어떻게 일론 머스크가 비트코인을 상승시키냐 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면 여러분도 다른 시각을 가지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오 년이 끝나기까지 며칠조차 남지 않았습니다. 코인 투자자는 이십육 년의 시장이 어떤 모습인지가 제일 중요하죠. 이십육 년을 책임질 건 바로 일론 머스크입니다. 정확히는 샘 올트먼, 마크 저커버그, 그리고 순다르 피차이입니다. 이들의 공통점을 아시나요? 맞습니다. 각각 챗지피티의 오픈에이아이, 메타, 그리고 구글 등으로 현재 에이아이 산업의 선봉에 선 기업들입니다. 한마디로 이십육 년의 비트코인은 에이아이가 이끌 겁니다. 여러분은 이 영상 하나만 봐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쉽고 정확하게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에이아이와 비트코인의 상관관계. 두 번째, 비트코인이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 이렇게 두 가지로만 구성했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여러분들을 위해 구독자 백 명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분명 좋아하실 것으로 구성했으니 구독해주시고 기다려주시면 좋은 소식 바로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인 에이아이와 비트코인의 상관관계입니다. 이 부분은 먼저 에이아이부터 알아볼게요. 자, 현재 세계 시장을 이끌고 있는 건 바로 미국 그리고 트럼프입니다. 트럼프가 현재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많은 리소스를 투자하고 있는 곳은 바로 에이아이 산업이죠. 이는 미래의 최전선에 있는 산업이며 중국과의 경쟁이 붙은 산업이기에 미국 그리고 트럼프 입장에서는 질 수가 없습니다. 더군다나 이십육 년 십일월에는 중간선거까지 있는 만큼 트럼프는 해당 기간까지 주요 과제인 에이아이 산업을 성장시켜서 결과로 증명해야 합니다. 이는 객관적인 자료까지 남아있는데요. 아마 대부분이 지니어스 법안은 아실 겁니다. 다만 제네시스 미션은 조금 생소하실 텐데요. 바로 미국 정부가 에이아이 기술 연구를 가속화하기 위해 시작한 이니셔티브죠. 여기에는 엔비디아, 구글, 오픈에이아이 등 여러분들이 이름만 들어도 아실 빅테크 스물네 개의 기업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정부의 지원 역시도 엄청나게 들어가고 있는데요. 단순 자본 지원이 아닌 레버리지를 사용하여 에이아이 산업에 막대한 투자를 감행하겠다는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바로 코인과 연결되게 되는데요. 자, 레버리지를 통해 에이아이 산업에 어떻게 투자할까요? 바로 채권입니다. 채권에는 여러 종류가 있지만 단적으로는 에이아이 산업에 있는 빅테크 기업들의 회사채와 아이피오 등을 통해 회사의 현금을 조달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회사채를 시장에서 전부 받아줬다는 점인데요. 그게 가능했던 건 바로 연준의 양적 완화 그리고 유동성 공급에 있습니다. 연준은 은행을 대상으로 단기 국채를 매입한다고 발표했고 은행은 이를 바탕으로 더욱 공격적인 움직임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채 같은 안전자산보다는 조금 더 변동성이 큰 회사채까지 손을 댈 수 있던 거죠. 근데 여기서 바로 코인이 등장하게 됩니다. 결국 연준 혼자서 단기 채권을 매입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니어스 법안을 당선되자마자 실행한 거죠. 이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할 때 일정 비율로 미 단기 채권을 매수해야 한다고 법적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즉 스테이블 코인 그 자체가 단기 국채를 사줄 기관인 거죠. 그런데 스테이블 코인이 국채를 많이 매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맞습니다. 시장에 자금이 많이 들어와 스테이블 코인을 사주어야 단기 국채가 그만큼 팔리는 거죠. 결국 코인 시장의 상승을 뜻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트럼프의 목표는 에이아이 산업의 성장과 본인 성과 증명이 중요합니다. 연준은 시장에 쇼크가 오지 않도록 안정적인 유동성을 공급하고 싶어하죠. 기업은 자신의 이익을 위해 공격적인 투자를 진행하여 산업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미국에서 정확히 맞물렸습니다. 그에 따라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한 수단 중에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 거죠. 단순 이뿐만이 아닙니다. 에이아이 산업이 성장하게 되면 주식이 오르게 되고 나스닥 지수가 오르게 됩니다. 같은 위험자산에 속해 있는 비트코인 역시 나스닥을 추종하게 되는데요. 이러한 호재들 속에서 우리는 이십육 년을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만 보면 마치 하나의 시나리오 같죠. 이를 증명해줄 객관적인 시장 속 데이터들이 존재합니다. 이는 고래들의 입금 흐름을 나타낸 데이터 지표인데요. 지금 당장은 약세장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수치가 역사적 저점 수치에 도달했는데요. 고래들의 매도 압력 역시 소진되었으며 연말의 유동성 공급 부족 시기만 지나게 되면 그 다음은 역사처럼 하나의 상승을 또다시 보여줄 시기입니다. 또 한 가지, 기관들이 들어오면서 엄청난 자금이 유입되었죠. 그 중심엔 바로 이티에프가 있었습니다. 이 자료는 이티에프의 매수 평균가를 나타낸 건데요. 현재는 팔만 육천 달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구간은 기관 입장에선 지켜줘야 하는 구간이기에 충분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구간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강한 하락이 아닌 최후의 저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이는 앞에서도 여러 번 보여주었던 움직임입니다. 이렇게 이십육 년 코인 시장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살펴보았는데요. 요약하자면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지금이 공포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다음 영상 제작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데요. 조금이라도 더 빠르게 정보를 보고 싶으시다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연말 혜택을 들고 왔습니다. 거래 시 상당한 수수료가 항상 부담이 되기 때문에 수수료 payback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관련 영상은 따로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영상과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